네, 안녕하세요. 조수진입니다. 5월 9일 87 문제를 어려운 문제만 선별해서 좀 올려드렸는데 이 문제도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어서 추가로 문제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158번 문제에 있어서 좀 문제 제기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커피 사업가가 하지 않을 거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 좀 renovate냐 아니면 invest her profit in a new business, B하고 D 둘 중에 하나에 대해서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D에 계속 좀 한 표를 걸고자 합니다. 네, 문제가 어려웠던 게 맞고 많은 분들이 renovate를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건물은 상공회의소가 찾도록 도와줬지 그거를 실제로 renovate를 할지 말지에 대한 여부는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았다 그러는데 to be renovated라는 형용사적 용법이 그 빌딩을 수식하기 때문에 그 빌딩을 어차피 그 여자가 커피 로스팅에 사용을 할 빌딩이라면 그 빌딩을 renovate를 할 거라는 거는 유추식으로 뭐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내에서 will이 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행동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이제 supply 뭐 a small business 그게 또 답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40 thousand이었나요? $400,000였나요? 그 돈을 a new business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 돈이 her profit의 수익금을 또 투자를 할 것인지 여부도 약간 의문점이 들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제 생각에는. 네, 그래서 58번 문제는 지금까지도 많은 그 <laughs> 분들이 좀 얘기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D라고 보여져요. 새로운 사업에 이제 new business라는 그 부분과 그다음에 이제 그 액수 금액 자체가 그냥 액수를 투자한다지 그게 이제 her profit이라는 수익금이라는 거는 이것도 그쵸. 뭐 자기 돈이니까 자기의 수익금이 아닐까 이렇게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쪽에 대한 의심이 더 많았다라고 좀 보여져요. 커피 로스팅의 그 사업은 자기가 하던 사업에 대한 어떤 그 빌딩을 사서 한다라고 보여지고 또 일자리가 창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일자리의 창출은 새로운 사업에 투자를 한다고 보기가 좀 힘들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164번과 167번의 문제풀이를 얼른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내용은 Advertisement 광고라고 되어 있고요. 왜 어려워하시는지에 대한 문제가 한 문제가 좀 보여지는데 제가 역시 빨간색으로 좀 표시했으니까 일단 요 네 개의 문제 먼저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ho is a target audience of the advertisement? 자, 이걸 읽을 사람이 누구냐죠? 그 다음에 165번은 시즌에 대한 동의어를 찾는 문제. 자, 그 다음 66번은 not mentioned, 언급이 안 된 거를 물었어요. 그래서 독해가 어려웠던 이유가 not을 찾으라는 문제가 많다라는 거는 확실히 그쵸? 다 언급이 됐고 아닌 거에 대한 그 선택 여부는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읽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모자르셨으리라 예상을 좀 합니다. 67번은 How can information about product be obtained? 자, 이건 정보를 어떻게 취할 수 있느냐의 수단 by by로 연결이 돼 있고요. 자, 올라가서 지문을 좀 살펴봐 드리도록 할게요. Try B fitness product before you buy. 사기 전에 이걸 한번 try 해봐라 라고 요 이름을 좀 얘기를 합니다. 자, whether you are a seasoned athlete. 자, 이게 동의어 문제니까 이따가 가서 풀어주고요. Athlete 운동선수든 아니면 enthusiastic beginner든 상관없이 new fitness equipment can be a pricey investment. 새로운 운동기구는 비싼 장비다, 투자다, 돈 쓰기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ut now 그러나 with B Fitness hassle-free equipment. 자, 이거 복잡한 뭐 머리 아픈 그런 뜻이죠. sugar free가 무설탕이듯이 없다라는 거니까 뭐 골치 아플 거리가 없는 equipment rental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여기서 드러나네요. 이 광고의 정체가 뭔지 렌탈 프로그램을 소개를 하는 그런 광고 글이고요. You can experience what it's like to train in your own personal gym. 경험할 수가 있대요. 뭐와 같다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의 personal gym, 개인적인 gym에서 train하는 것과 같은, 자, 뭐 없이 without the long-term commitment, 장기간의 대여, 뭐 장기간의 그 해야 되는 어떤 의무감 and heavy upfront expense. 자, 이 upfront가 미리 돈 내는 거예요. Down payment 같이. 자, 그런 금액에 대한 부담 없이 rent numerous types of exercise machine.
자, 이건 명령문이죠. 렌트하세요. 여러 가지 종류의 운동기기들을요. 그러면서 이제 예를 듭니다. Treadmill, running machine, 그다음 elliptical이 뭐죠? 그 각기 왁기인가? 이렇게 해서 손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다리로 이렇게 하는 거. 그거를 얘기를 하고 free weight는 아시죠? From top brand names and use them in the comfort of your home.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빌려서 하듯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자기 개인 용도나 아니면 이제 뒤에서 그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도 물론 이제 다 살 수도 있겠지만 그걸 렌트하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진짜 집이 아니라 집과 같은 그런 안도감에서 그걸 사용할 수 있다. 왜냐하면 heavy upfront 없고 long-term commitment 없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내용 계속 들어갑니다. Some other great features of our exclusive program. 자, 특징을 얘기를 하죠. 우리의 프로그램에 또 다른 그런 특징이 뭐가 있냐면 flexible rental agreement. 좀 flexible하다라는 거는 대여의 기간을 조정할 수 있다. 그러면서 뒤에 디테일하게 줍니다. With terms starting at just 3 months. 3개월 시작으로 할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long term의 commitment가 아니다라는 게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고요. An option to purchase equipment or extend the length of the rental at any time. 옵션이 있는데 이거를 살 수도 있다. 또 기간을 연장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Anytime. 아무 때나. Rental payment are applied to purchase price. 자, 이거는 우리가 자동차를 빌려 타다가 리스해서 타다가 그거를 나중에 살 때 렌탈비를 적용해서 구매 가격에 적용이 되듯이 렌탈 가격 비용이 구매 가격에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A team of professionals. 전문가의 팀이 available 뭐 하기 위해서 to deliver 배달 set up your equipment. 자, 이것이 좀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조립을 해주고 또 배송까지 해주는 그런 프로페셔널 팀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Continue warranty, 계속되는 warranty 서비스 옵션이 있는데 자, 이거는 equipment purchase, 그러니까 구매를 하게 되면 그 운동기구에 대한 보증 계속 뭐 무료로 고쳐준다든지 그거를 정비를 해준다든지 maintenance 서비스를 준다든지 그런 거에 대한 언급이 있고요. We have hundreds of items to offer that will help you meet your fitness goal. 당신의 운동 목적에 도움을 줄 만한 그런 여러 가지 몇백 개의 아이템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Visit online 하래요. 그 다음에 explore our inventory today. 우리가 갖고 있는 걸 들어와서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를 관심 있어 할 법한 사람이 누군지.
자, 하나의 정확한 100% 정답보다는 best answer 찾기죠. 가장 최적. 일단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떤 한 단어 때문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건 다 좋아도 그 한 단어 때문에 아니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버리셔야 돼요. 자, private trainer 괜찮아요. Who are in search of new client. 자, 근데 이거는 private trainer는 이제 우리가 PT라고 하는 그런 개인 트레이너인데 이 사람이 새로운 고객에게 그 찾는 거에 이 PT가 이거에 관심이 있을까? 이 사람들은 오히려 자기가 사기보다는 어떤 피트니스 클럽에 가가지고 시간제로 이제 일을 하기 때문에 그쵸? 그렇게 구매를 할 그럴 필요는 없고 구매에 대한 것과 그다음 렌트 임대를 한다라는 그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people who have just joined a gym. 자, gym을 바로 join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이걸 사겠어요? 그래서 아니고 아니고. People who are interested in trying new fitness equipment. 한번 사용해 보고 싶다. 새로운 운동 장비를 사용해 보고 싶다라는 거에 관심 있는 사람. 자, 맞죠? 그죠? 만약에 이게 조금 의심스러우면 D까지 갑니다. People who would like to receive a fitness catalog. 자, 이 카탈로그를 안내 책자를 받고자 하는 거 여기서 완전히 오답입니다. 그래서 C가 정답. 165번 갈게요. 자, 시즌의 동의어. 그냥 뭐 시간이 없어서 푸시는 분들은 flavor 이게 양념이 된 이런 뜻으로서 그냥 보기에는 이거 같지만 양념이 된 사람이라는 건 없죠. 그 뒤에가 이제 somebody가 있었기 때문에 요걸 이게 수식하는 거였고 or 또는 beginner가 뒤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상반되기보다는 A 혹은 B라고 한다 할지라도 상관없다라는 거는 좀 노련한 그런 경력 있는 운동선수든 아니면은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이든지 간에 라는 그런 뜻으로서 얘가 대조적인 내용을 갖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를 안다면 앞에 있는 내용이 뭘지를 좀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암기가 안 돼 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자, 그래서 experience 경력 있는, 경험 있는 이라는 B가 정답이 됐고요. periodic이든 soften든 자, flavor든 이건 다 사람하고 붙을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시즌의 정확한 뜻과 함께 만약에 모른다 할지라도 문맥상 어떤 뜻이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갖고 문제를 푸셔야 됐고요. 뭐 이것까지 추가가 되면 토익에서 좋아하는 PP의 어휘가 이제 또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
Accomplished가 있어요. 이건 이제 5에서 출제 많이 되고, 자, 그 다음 established. 자, 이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celebrated까지 있어요. Celebrated. 제가 이제 강의할 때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요게 ed가 앞에 있는 우리가 흔히 쓰는 동사의 수동형의 뜻이 아니라 그냥 암기를 해야 되는 뜻이 있죠. Celebrate, 이건 축하받은이 아니라 유명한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셔야 되겠고, 자, established, 자, 물론 설립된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재능 있는, 뭐 유명한 이런 뜻이 되겠고, accomplished, 자, 이것도 뭐 훌륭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는 다 뒤에 somebody를 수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accomplished, 뭐 established authors 이런 걸로 이제 출제가 됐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네 가지로 바뀌어서 암기를 이렇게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6번은 not를 찾아내야 돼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조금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내용이 기억난다라는 전제로 그냥 보기를 들어갑니다. Equipment is delivered to your home. 자, 이거 언급됐었죠. A team of professionally deliver 해주고 설치해준다. 그래서 언급됐고, contract 계약서가 can easily be extended. 자, 이 계약 조건이 쉽게 연장이 될 수 있다. 그래서 anytime이 있었으니까 쉽게 연장 가능했고, 그죠? 자, personal trainers, 자, PT가 available 하대요. To guide a workout session. 가이드는 안내를 해주는데 운동 세션 프로그램을 가이드하기 위해서 PT가 뭐 존재한다. 자, 이거하고 이제 이 D를 보고 previous에 조금 꽂히셨던 것 같아요. 이제 D를 정답을 하신 분들은 이제 예전에 rental payment가 can be counted toward purchase. 자, 이거 해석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적용이 된다라는 다른 그런 표현이 되거든요. 같은 의미의 구매 전에 렌탈 돈 냈던 게 적용되는 게 맞았죠. 그죠? 당연히 계속 내고 있었던 그 임대 비용이 돈을 다 완불을 하던 아니면 뭐 중간에 이거를 사겠다라고 한다면 그 내돈 돈은 어느 정도 좀 제하고 사겠죠. 그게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었죠. Rental payment are applied to purchase price. 그래서 아, 선생님 이 previous가 없지 않은 거 아닙니까? 이러시는데 여러분들이 내용을 이해하신다면 당연히 rental payment는 전에 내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적용이 된다라는 건 구매 시에 적용이 되니까 전에 냈던 돈이 구매에 당연히 빠지게 될 수가 있으므로 이게 하나 있다 그래서 이게 다 오답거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언급이 안 된 거가 답이 C가 됐고 얘는 언급이 됐으니까 D가 오답이 됐고요. PT가 어디선가 본 것 같죠? 그죠? 근데 이게 personal trainer가 professional의 좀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a team of professional이 그냥 deliver 해주고 set up equipment만 해주는 거지 workout session이 어떤 것들이 있다 그래서 가이드까지 해주는 건 아니었었어요. 그죠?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여기서 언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는 according to advertisement 어떻게 자, 온라인에 들어가서 우리 웹사이트 구경 오세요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by accessing a website 정확하게 A가 답이 됐고 going to a store, a showroom 방문, calling a customer service line 전화를 하래요. Signing up to receive promotional email. 자, 이거를 이제 이메일을 사인해서 하라는 거 아니었고, 그쵸? 그래서 A가 정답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풀이 해드렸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